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찌입니다. 제가 오늘은 진짜 좋은 앱테크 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미 유명해서 앱테크에 진심이신 분들은 알고 계실 수도 있는 발로소득이라는 어플이에요. 저도 요즘 발견해서 진짜 유용하게 쓰고 있거든요. 얘가 흔히 있는 광고를 봐서 리워드를 받는 형식이 아니라 일상생활에 있는 모든 행동들로 리워드가 적립되는 방식이라서 이건 뭐 딱히 내가 해줄 게 없어요. 그냥 다운만 해두고 그 리워드로 쇼핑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똑똑한 어플이거든요. 얘 자체는 습관 형성 플랫폼으로 발로소득에서 얻은 소득으로 어떻게 쇼핑하는지 오늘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어플 내에서는 예를 들어 물 마시기, 산책하기 아니면 영양제 챙겨 먹기 등 간단한 활동을 함으로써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여기서 챌린지 딜 상품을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 있는 티켓인 챌린지 딜 티켓이란 게 있어요. 발로소득 일상 챌린지 참여 시 이 챌린지 딜 티켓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오직 발로소득 회원을 위한 초특가 상품을 쇼핑할 수 있어요. 챌린지 딜 상품은 계속해서 바뀔 수 있지만 정말 다양하게 많죠. 그리고 두 번째로 쇼핑 지원금인데요. 이게 진짜 쏠쏠한 것 같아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그 챌린지를 성공하면 캐시가 증정되는데 그 캐시를 쇼핑 지원금으로 전환할 수 있어요. 가지고 있는 캐시와 쇼핑 지원금은 1대1 교환이 가능하고요. 이건 500캐시 이상부터 전환이 가능해요. 상품의 최대 할인가까지 쇼핑 지원금을 사용 가능하고 전환 쇼핑 지원금은 다시 캐시로 바꾸기는 불가능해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제가 진짜 유용하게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건 아마 여러분들 모두에게 해당될 거예요. 바로 쇼핑 적립이라는 건데요. 우리 지마켓이나 쿠팡, 11번가, 알리익스프레스 아직도 그냥 구매하시고 계신가요? 우리가 이런 어플을 통해서 배송 정말 많이 시키는데 그냥 내가 시킨 금액에 대해서 적립이 되거든요. 발로소득 앱 아니라 그냥 구매하시면 완전 손해예요. 내가 이만큼 구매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걸 다 놓치고 계신 거예요. 이거 사용 안 하면. 발로소득 앱을 사용하면 무제한 추가 적립이 되기 때문에 진짜 놓치지 말고 받아보세요. 적은 플랫폼이 아니라 국내외 30여 개의 쇼핑몰을 발로소득을 통해서 구매해보세요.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으니까 내가 사용하는 거 눈에 쏙쏙 보이시죠? 그리고 네 번째, 쿠팡 가격 추적기예요. 이거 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저도 매번 그런 추적기 사용하시는 분들 보고 어떻게 쓰는 거지? 했는데 바로 이거더라고요. 특히나 저 같은 육아맘은 기저귀 값이나 분유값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최저가일 때 항상 구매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면 오늘이 최저가인지 아니면 너무 높아졌던 가격인지 한눈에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최저가 시기까지 여기서 알아본 다음에 구매하면 아까 알려드린 그 리워드까지 적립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이 복권 같은 이벤트까지 있어요. 추가 보너스 리워드 리또인데요. 최대 당첨금 1억 원의 기회를 드리는 리또를 무료로 증정한다고 해요. 이게 어떤 방식으로 추첨이 되냐면 내가 받은 그 리또 번호랑 이번 주에 로또 번호가 일치하면 받을 수 있는 건데 그렇게 번호가 일치한다면 최대 1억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이건 내가 실제로 로또 사는 거 아닌데도 쇼핑하면 받을 수 있어요. 쇼핑하면 무료로 로또 같은 것도 주는 거예요. 실제로 1등이 나온 적도 있어서 실제로 1등이 나온 적도 있네요. 저는 집에서 앱테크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토스 만보기도 진짜 많이 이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발로소득이랑 같이 사용하면 되는 거잖아요. 저처럼 적립형 어플 좋아하시는 분들 이 발로소득은 사용 안 할수록 손해예요. 그럼 여러분이 또 추천해줄 만한 앱테크나 발로소득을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댓글로 찐후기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